유나 씨, 제가 좋은가 봐요. 제가 가는 곳마다 따라오시네요. 왜 따라오시는 거죠? 혹시 유나 씨 스토커인가요? 말씀해보세요. 스토커인가요? 제 스토커? 너무 당혹스럽네요. 한 말씀 하시죠, 유나 씨. 스토커냐고요? 전 마이크가 없으면 말을 하지 않아요. 취향도 참 특이하시네요. 기다리세요. 마이크 준비됐으니까요. 왜 저만 따라다니시냐고요? 제가 키키 씨 인터뷰하려고 했는데 왜 저만 따라다니시는 거죠? 그건 저도 몰라요. 그냥 반사신경이라고 할까요? 몸이 가는 대로 마음도 가는? 아, 그러시구나. 거짓말 하지 마세요. 제가 이상형인가요? 혹시 유나 씨 여자 좋아하세요? 유나 씨 여자 좋아하시냐고요? 어머, 미안해요. 들켰네요. 전 사실 여자 좋아해요. 어머, 쑥스러워라. 유나 씨, 고마워요, 유나 씨. <laughs> 너무 감동적이네요. 계속 저를 따라다니 주실 거죠? 그럼요. 님 가는 곳이면 어디든 따라갈 거예요. 유나 씨, 이런 상황극 하면서 우리 또라이 같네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. 그래요. 정말 또라이 같아서 못하겠네요. 그럼 오늘도 안녕.